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에 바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5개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기아 이야기입니다. 기아가요, 지난 4일 고성능 전기차 EV6 GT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EMP, GE, GMP 기반으로 한 고성능 EV6의 고성능 버전이고요. 사륜구동 단위 트림으로 운영되고요. 최고 출력 585, 최토크 75.5 토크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로백은 3.5초라고요. 그 다음에 800V 그 초급속 충전기를 그리고 18분 만에 10%에서 80%가 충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동력도 확실한데요. 전륜 모노블록 4피스톤 캘리퍼가 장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판매 가격은 7,200만원 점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재규어 랜드로버 이야기입니다. 재규어 랜드로버가 디펜더 탄생 75주년 기념하는 한정판을 국내 75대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디펜더는 1948년 암스테르만 모터스에서 시리즈 1으로 세계 무대에 처음 등장해서 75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금 현대적으로 좀 재해석한 개성 있는 디자인이 특징이고요. 그래서 All New 디펜더 110 D300 HSE 차량을 기반으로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출시될 예정이라고요. 가격은 1억 3천만 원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이제 limited edition은요, 이제 전용 색상인 Grasmere Green이 디펜더 라인업 최초에 적용된 그 특별함을 더했고요. 20인치 알로이 휠과 center cap이 동일하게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인제니움 inline 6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벤츠 이야기입니다. 벤츠가요, 럭셔리 전기차 세단 더 뉴 EQE를 공식 출시했습니다. EQS에 이어서 대형 전기차 전용 아키텍처 EVA2를 기반으로 개발된 두 번째 모델로 지난해 9월에 독일 IA 모빌리티 2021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 국내에서도 지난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아시아 최초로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88.89kWh 배터리 탑재 471km라고요. 외관은 낮고 슬림한 전면부, 측면의 쿠페형 실루엣과 후면의 날렵한 리어 스포일러가 로진 부족이고 스포티한 비즈니스 세단 모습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20인치 5 트윈 스포크 경량 알로이휠과 차량당 260만 픽셀의 해상도를 자랑하는 디지털 라이트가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실내는 12.3인치 운전석 계기판과 중앙에 세로형 12.8인치 OLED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있고요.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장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powertrain은 최고 출력 215kW, 최속도 565nm의 성능을 발휘하고요. 급속 충전 시 10%에서 80% 약 32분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1억 160만원이라고요. 추후에 고성능 엔진 및 사륜구동 4MATIC 모델도 라인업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르노코리아 이야기입니다. 르노코리아가 풀옵션을 갖춘 바로 SM6의 P trim을 새롭게 선보였다고 합니다. 운행에 꼭 필요한 공통 기능을 영업 현장에서 조사해 차량 기본 사양과 선택 사양으로 반영하면서 가격을 억제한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SE와 LE trim을 통합 대체하는 SM6P는요, 2,440만원이라고 합니다. 판매 가격이. 그래서 기존의 LE trim과 비교해 가격은 94만 내려가지만 기본 장착 사양은 LE trim에서 소비자 선호하는 기능 등이 대부분 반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LED Pure Vision 헤드램프, full LED rear combination lamp, dynamic signal 같은 외관 옵션과 auto hold 전자식 parking brake 등등 기본 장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컴포트 패키지를 모두 선택할 풀옵션 구성으로도 3,500만원에 구매를 가능하다고 합니다. SM6 필은 4기통 1.3L 터보치프 4 엔진의 가솔 엔진이고요. 최고 출력 156, 최토크 26.5토크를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볼보 이야기입니다. 볼보가 신형 S60과 V6 크로스컨트리를 공개를 했습니다. 두 개는 3년 만에 새롭게 선보이는 신형 모델은요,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OS 기반으로 한 디지털 패키지, 최신 능동형 A 안전기능 ADAS 센서 플랫폼 OTA 업데이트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모델 다 이제 조금 신형 모델은 클래식 기반으로 자신감 넘치는 전면부와 조각 같은 측면, 날렵한 프로파일 등 더 정교해진 디자인을 전면에 나왔고요. S60은 외관의 특징은 고광택 블랙 그릴 중앙에 레이더가 통합된 3D 형태의 엠블럼이 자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V6 크로스컨트리는 볼보 자동차가 내세운 독보적인 모델이고요. 세단과 SUV, 에스테이트의 장점을 결합한 신개념 크로스오버로 세련된 디자인과 일상의 실용성을 겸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면의 그릴에 위치한 레일을 통합한 엠블럼과 hidden tailpipe 등 볼보의 새로운 패밀리 룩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특징은 바로 티맵 모빌리티와 함께 만든 첨단 인포테인먼트 신서비스를 기본 탑재를 했던 것이 특징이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요. 가격은 신형 S60은 5,610만원, V6 크로스 컨트리는 각각 5,530과 플러스와 6,160만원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서요. 오늘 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아파트, 유튜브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 연수로 유튜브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아파트 구독 눌러서 마지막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주말 쉬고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